안녕하세요. 피트니스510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대표 김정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운동 기술 및 트레이닝 노하우, 이번에는 등 운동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등운동. 자, 등 운동은 어디로 해야 될까요? 자, 우리가 등 운동을 많이 합니다. 헬스를 처음 시작하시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처음 접하시는 남성분, 여성분 모두 등 운동을 합니다. 자, 여기 보니까 뭐가 적혀 있어요. Lat pulldown. 등 운동이네. 그리고 등 근육에 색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딱 보니까 row, cable row 또는 로우 머신. 딱 보니까 등 근육에 그림에 딱 색칠이 되어 있으면서 뭐 row, cable row, 뭐 lat row 써 있고 등 근육 운동 하고 자세가 딱 그려져 있고, 대부분 아마 헬스클럽이나 피트니스 클럽 또는 이제 소규모의 어떤 PT샵에서 운동을 하시다 보면은 헬스 기구에 적혀 있는 어떤 그런 라벨, 기구 사용법이라든지 운동이 되는 부위에 대한 아마 이런 그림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헬스나 피트니스에서 이제 운동을 해보시고 또는 코치님들, 트레이너 분들께 지도를 받으셨던 분들, 지금도 또 열심히 운동을 하고 계실 분들, 자, 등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등 근육이 안 커져요. 자, 그 이유가 뭘까요? 등 운동을 열심히 해요. 무게도 들고, 그런데 등이 넓어지지가 않아요. 등이 발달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뭐가 가장 어떤 그 원인에 근접할까요? 근접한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자, 등 운동을 하는데 등이 발달이 안 되면 등 운동을 못 하는 겁니다. 너무 간단한 답이죠? 맞습니다. 자, 등 운동을 하는데 등이 발달이 안 돼요. 그러면 등 운동을 할 줄 모르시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제가 어떤 노하우를 공개하기 전에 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혼자서 이제 운동을 뭐 4년, 5년 하셨다는 분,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서 개인 트레이닝을 뭐 한 1년 넘게 받으셨다는 분도 이렇게 또 뭐 노원에 있는 저희 스튜디오에 또 찾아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른 데서 운동을 해보시고 또 레슨도 받아보고 하신 분들, 자, 그분들이 오시면은 제가 이런 걸 한 번씩 시켜봅니다. 자, 손을 한번 줘보세요. 그러면 손을 이렇게 줍니다, 저한테. 그러면 손을 딱 잡고, 자, 제 손을 등으로 당겨보세요. 그러면은 처음에 당황하다가 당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케이블 로우 이런 걸 이제 흉내를 이렇게 내는 거죠, 몸으로. 자, 그런데 제가 손을 내밀어서 등으로 당겨 보세요 라고 했을 때 잡아당길 때 그 손에 들어가는 그 힘과 그 몸의 동작을 보면 이분이 이거를 등으로 당기는지 팔로 당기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무슨 뜻이냐면 등 운동은 등 근육을 써서 동작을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 자, 1번 동작 당겨서 등을 모아주고 2번 동작, 자, 당겨서 후 펴주고 또 당겨서 후, 1번, 2번 호흡법. 자, 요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누구나 보면 다 따라할 수 있습니다. 뭐 인터넷이나 심지어는 이제 서적만 봐도 자세에 대해서는 다 나와 있어요. 호흡법. 자, 그거를 가지고 가르치면, 그거를 가지고 누군가를 가르치면 그 사람은 배우기가 쉽죠. 왜냐하면 자세가 간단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 정도의 수준이라면은 퍼스널 트레이닝이 존재하지가 않겠죠. 자, 무슨 뜻이냐면 웨이트 트레이닝은 과학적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떤 행위, 동작만 만들어내는 것에 어떤 한계가 있지 않고요. 그 이상의 이제 트레이닝 기술이 있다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 등 운동, 아, 이거였구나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운동을 하셨던 분들이 더 잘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영상을 운동을 이제 처음 시작하신 분들 또는 이제 운동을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 심지어는 이제 선수분들도 계실 수가 있습니다. 자, 모든 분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등 근육만 어떻게 쓰느냐. 자, 등으로 당기는 동작을 했을 때는 상체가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제가 처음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귀찮아하지 마시고 한 번씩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손에 힘을 빼고 차렷을 하십시오. 자, 차렷을 한 상태에서 등을 수축시켜 보세요. 등 근육을. 등 근육은 어디 있습니까? 뒤쪽에 있죠? 좀 더 세분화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등 근육은 우리가 왜 보디빌딩 선수들이 이렇게 폈을 때 여기가 이제 커지는 부분, 넓어지는 부분 있죠? 거기는 이제 우리 소원근, 대원근, 극하근, 그쪽. 그러니까 광배근이 요 아래쪽. 우리가, 제가 이제 뒷모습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제가 몸이 많이 망가져 있어서 지금 다시 이제 운동을 하는 거라서 교부제가 상해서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자, 광배근은 기립근, 우리 옆구리 쪽에서부터 위로 올라가고요. 우리 겨드랑이 아래 부분의 넓은 부분은 소원근, 대원근, 그리고 극하근, 그 위치가 잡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노하우는 광배근이 아니고요. 광배근 위쪽에 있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선수분들이 보디빌딩 이제 대회에 나가서 1번 front double biceps 포즈를 잡으실 때 여기가 나오죠. 여기가 넓게 나옵니다. 여기가 바로 뭐냐면 오늘 제가 한번 포인트를 맞춰볼 극하근, 소원근, 대원근. 우리가 쉽게 등운동이라고 해서 자극을 주고 발달을 시키고 넓어지기 위해서는 여기가 발달이 돼야 됩니다. 자, 여기를 이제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차렷을 해보세요. 팔의 힘을 다 빼고, 팔에는 힘줄 필요가 없죠. 자, 등 근육 수축 어떻게 하느냐. 자, 어깨가 펴져 있는 상태에서 어깨를 그대로 뒤로 보내보세요. 자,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팔의 힘을 뺀 상태에서 어깨를 펴고 가슴을 최대한 앞으로 내밀어 보세요. 그리고 어깨를 최대한 뒤로 보내보세요. 자, 어떤 느낌이 오냐면 우리 뒤쪽에 등이 약간 모아진 듯한 느낌이 오실 겁니다. 뒤쪽으로 모아진 듯한 느낌이 오실 거예요. 자, 그럼 한번 펴주세요. 자, 다시 한번 뒤로 딱 접어서 등 움츠리는 느낌 다시 펴주고, 다시 가서 등 움츠리는 느낌 펴주고. 자, 여기서 조심할 게 뭐냐면 뒤로 등을 수축시켜 주는 데 있어서 어깨가 약간 들려서 올라가 버리면 승모근까지 수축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등 운동을 하려고 이걸 하지만 약간 위로 올라가게 되면 승모근까지 같이 운동이 되기 때문에 내가 중량을 다뤘을 때 실질적으로 등은 그 중량을 다 다룰 수가 없죠. 중량 일부분만 갖고 등 운동을 하는 게 돼버리기 때문에 성장을 못합니다. 자, 다시 처음부터, 자, 어깨를 핀 상태에서 자, 뒤로 보내서 등을 수축, 또 뒤로 보내서 등을 수축. 자, 그러면 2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손을 지금 저처럼 앉으신 상태에서 이 손을 편안하게 그냥 다리 위에다 올려놔 보세요. 이렇게. 자, 대신에 손에 절대 힘을 주시면 안 됩니다. 자, 어깨를 뒤로 보내서 등을 수축한다. 그러면 등을 다시 펴주세요. 자, 등 다시 수축. 다시 펴주세요. 자, 손에 힘을 안 줬는데 등을 수축하니까 어떻게 돼요? 등만 수축 이완을 했을 뿐인데 팔이 움직입니다. 자, 이건 뭐냐면 등 근육을 수축시켜주고 등 근육을 힘을 빼서 이완을 시켜주면서 팔이 앞으로 나오고 들어가고, 등 근육만 움직여도 팔이 따라 움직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세 번째입니다. 이제 세 번째 단계는 자, 우리가 무언가를 잡고 있어야 되죠. 자, 로우계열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뭐 넓게 잡을 수도 있고요, 좁게 잡을 수도 있고. 자, 우리가 그립을 잡았어요. 자, 우리가 등운동 1번, 2번 동작을 해서 등 운동을 시켜주는데 저는 등 근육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가 그립을 잡았다고 상상하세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거 있죠? 팔로 당기는 게 아니고 등 근육을 수축시키세요. 자, 뒤에 모아지시죠? 자, 그럼 그 상태에서 더 힘을 꽉 주면서 이번에는 팔의 힘을 약간 이용해서 잡은 그립을 잡고 뒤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더욱 강한 수축. 자, 우리가 맨몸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앞에서 저항을 해줄 수 있는 무언가가 없기 때문에 등의 수축 이완 느낌만 오죠. 자, 그런데 뭔가를 잡았어요. 얘가 여기서 앞에서 당겨주고 있어요. 나는 이걸 당기려는 힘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앞에서 무언가 나를 당기고 있는 힘을 잡고 이놈을 뒤로 당기는 거죠. 자, 근데 그 상태에서 팔 힘을 쓰는 게 아니고 등을 수축을 시키시는 거예요. 등을 수축을 시키고 그 다음에 갖고 들어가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집에서 이제 열심히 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등 근육을 쓸 줄 알아야 돼요. 자, 팔에 힘을 주지 않고 등 근육을 수축시켜서 이완, 수축, 이완, 수축. 요거. 그러니까 뭔가 그립을 잡았을 때 팔로 당겨서 들어가서 등이 움츠리니까 느낌이 오죠. 아, 이 느낌이구나. 막 당겨요, 무겁게. 자, 어떻게든 팔로 당겨서 뒤로 가져가서 등이 움츠러들면은 느낌은 오죠. 거기서 움츠러드니까, 수축을 하니까 수축 느낌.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느낌이 아닙니다. 이 운동 자체를 등으로 해버려야 돼요. 자, 팔의 힘을 빼고 그립을 잡습니다. 중량이 올라가면 스트랩을 감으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등 운동할 때 중량이 올라가면 무조건 스트랩을 감습니다. 스트랩을 감는 이유는 제 여기 팔의 힘을 쓰지 않기 위해서예요. 그립을 꽉 쥐게 되면 전완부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럼 전완부에 힘이 들어간 상태, 여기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당기는 거죠. 그러면 내가 100kg를 갖다 당긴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내 등은 100kg를 감당하는 게 아니죠. 팔로 몇십 킬로 당기고 등으로 몇십 킬로 당기고 그렇게 되죠. 자, 그게 아닙니다. 스트랩을 감아서 손이 놓쳐지지 않을 정도만 살짝 져준 상태, 엄지 힘 꽉 주지 마시고요. 엄지를 빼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팔로 당기기 전에 등 근육 먼저 수축을 시키고 그 다음에 당기시는 거예요. 자, 나눠서 해보겠습니다. 1번, 2번, 1번, 2번. 자, 그러면 이게 자연스러워지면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제가 등 운동을 하면 그립을 잡고 걸고만 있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등 근육이 수축이 돼서 움직이죠. 자, 요거를 습득을 하시고 중량을 낮춰서, 자, 팔 힘을 쓰지 않고 처음에 등으로 당기는 걸 연습을 하신 다음에 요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에는 팔 힘을 약간 써서 깊숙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여기서는 수축을 최대한 해주고 강하게 수축한 상태에서 팔을 이용해서 약간만 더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등 근육이 완전히 수축이 되고, 수축이 된 거를 풀면 팔이 앞으로 오게 돼 있어요. 등 근육이 수축이 된 걸 풀면 팔이 앞으로 오면 등은 다시 이완이 돼 있죠. 그러면 거기서 다시 등 근육 수축, 이완, 등 근육 수축, 이완. 자, 제가 얘기해 드리는 거는 이제 소원근, 대원근, 극하근, 우리가 front double biceps pose 또는 lat spread pose를 잡았을 때 우리 겨드랑이 부분, 바로 여기 티가 나오는 부분, 그 부분을 넓히는 이제 운동이고 그 근육을 이제 사용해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팔을 사용하지 않고 목표로 하는 근육만 사용하는 기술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나오죠. 자, 그럼 요 아래 부분, 우리가 뒤에서 백에서 봤을 때는 허리 부분부터 우리 요 부분까지 이렇게 역삼각형으로 올라가죠. 아래 부분에서 올라가는 부분은 광배근이고 그 윗부분에 가서는 소원근, 대원근, 극하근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발달을 시켜야 되는데요. 대부분 분들이 팔로 당겨서 뒤에 느낌만 잡으니까 어느 정도 초반에 자극이 오니까 성장을 하다가 거기서 멈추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아, 중량이 가벼워서 내가 등이 발달이 덜 되는구나. 무겁게 들어요. 그러면 팔로 더 세게 당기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가 아프죠. 여기가 펌핑이 돼요. 여기가 펌핑이 된다는 건 뭐죠? 등보다 여기가 펌핑이 되면 얘가 한 겁니다. 그러니까 등 운동을 전환으로 하시는 거예요. 이두가 펌핑되면 이두로 하신 거고, 등 운동을 해서 초반에 2세트, 3세트가 들어가면 내가 목표로 하는 여기에 펌핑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혈액이 모이죠. 집중적으로 하니까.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또 다른 운동, 다른 운동. 자, 등 근육 운동. 제가 지금 알려드린 요 부위, 우리 Romanian deadlift도 있습니다. 우리 상체를 숙였다 일어서고 숙였다 일어서서 숙였다 일어섰다 숙였다 일어섰다 하면 허리만 아파요. 기립근만 자극합니다. 등 근육은 올라가서 수축할 때 느낌이 오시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다음에 Romanian deadlift를 등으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front double biceps lat spread pose를 잡았을 때 겨드랑이 아래 부분, 소원근, 대원근, 극하근 그 부분 거기 발달을 시킬 수 있고 그 근육만을 써서 이제 동작을 할 수 있는 방법.
한번 해보세요. 쉽죠? 근데 이거를 중량이 조금 조금 조금씩 올리면서 이제 하셨을 때도 이게 되셔야 되는 거예요. 무거운 걸 잡았어요. 100kg를 만약에 꼈다. 100kg를 꼈다. 근데 그걸 당겨야 돼요. 그 100kg 꼈다고 갑자기 정신을 지금까지 생각했던 걸 다 잊어버리고 으아! 막 하시면 안 돼요. 자, 중량이 올라갔어. 그래도 나는 등으로. 자, 중량 또 올렸어요. 힘들어. 그래도 등으로 해서 그 다음에 팔로. 이렇게 하셔야지 등으로 당기는 운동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등으로 8번 10개를 할 수 있는 중량을 다루었을 때 그 자극이 성장을 만들어주는 근성장을 위한 반복수다, 중량이다라고 과학적으로 이제 밝혀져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팔 전완하고 상완 이두로 같이 당겼을 때 내가 8번 10개를 한다. 그러면 그 무게가 내 등에 8개, 10개의 어떤 그 성장을 할 수 있는 자극에 맞아 떨어지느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최대한 더 근접하게 과학적 이론을 봤을 때 좀 더 효율적으로 딱 정확하게 어떤 최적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노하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1년, 2년, 3년 하다가 아, 등에 좀 느낌이 왔어. 자, 거기서 아, 계속 그렇게 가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아, 등으로 하다가 야, 이게 등 운동이 이거구나. 그 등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등이 커지고 계속 무겁게 해서 느낌만 온다고 해서 느낌만 받고 자극만 받고 커지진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근데 퍼스널 트레이닝은 뭐냐? 1번처럼 예를 들어서 무겁게 해서 동작만 해서 느낌만 오게 가르친다. 그게 퍼스널 트레이닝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퍼스널 트레이닝은 최대한 효율적인 어떤 트레이닝을 가지고 그런 어떤 시행착오가 없이 다이렉트로 바로 성장을 시켜줘야 돼요. 회원님이 몸이 커지고 싶다. 그럼 그걸 맞춰서 타겟을. 그러니까 제가 지금 12년 차 동안 개인 트레이닝을 하는데 저 역시도 회원님들의 다양한 체형들, 몸을 키우고 싶은 분들, 아, 이거 어떻게 할까? 저 역시도 예전에 이제 대회를 많이 나갔었지만 어떻게 할까? 그런 어떤 계속 노력과 공부, 그리고 계속 해보는 거죠, 이제. 아, 요런 건 요렇게 해서 여기가 힘을 쓰니까 요게 안 되는구나. 그런 거를 겪고 습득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제 노하우나 기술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등 운동 중에서 등 운동을 등 근육으로 하기. 자, 오늘은 로우계열 쪽을 얘기해 드린 거예요. 로우계열. 자, 우리 lat pulldown.
위에서 아래로 당기는 동작도 좀 전에 제가 설명드린 소원근, 대원근, 극하근 요 부분을 가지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로우계열, 또 lat pulldown, 또 요런 계열도 광배근까지 쓰는 이제 자세를 또 자세도 이런 어떤 기술과 노하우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광배근까지, 그러니까 광배근 운동을 광배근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광배근이 아니고 등인데, 등이 어디냐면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위쪽 넓어지는 거. 고근육을 못 쓰면 암만 등 운동해도 대회 나가셔서 이거 해도 거기가 없어요. 비어 있거든요. 거기를 쓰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린 겁니다. 자, 소원근, 대원근, 극하근, 거기를 사용해서 동작을 만들어서 하셔야 돼요. 그 근육으로 동작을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냥 동작을 만들어서 자극을 받으려는 게 아니고 그 동작 자체를 그 근육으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 근육으로. 자, 한 번씩 해보십시오. 잘 이해가 안 되시면은 지금 이 동영상 맨 앞부분부터 다시 한번 보세요. 그리고는 제가 처음에 한 것처럼 뭐 이런 동작들 한 번씩 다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서 딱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약간 옆으로 앉아 보겠습니다. 자, 옆으로 앉았습니다. 자, 우리가 뭔가 케이블을 잡았어요. 앞에 뭔가를 잡았어요. 자, 요거를 자, 팔로 당기시는 분들은 처음에 팔이 굽혀져서 뒤에 가서 움츠려들어요. 뒤에 느낌 온다. 아, 느낌 와. 느낌 와. 커지겠구나. 안 커져요. 안 커져요. 자극이 적기 때문에 초반엔 커지다가 나중에 한계점, 정체기가 와서 탈출을 못합니다. 자, 팔은 힘을 빼고 그립을 잡고, 자, 등 근육 먼저 수축 들어가고 그 다음에 팔로 들어가서 더 강하게 수축, 그 다음에 등 이완, 그 다음에 1번 동작 다시 등 근육 수축, 그 다음에 팔 들어가서 이완. 이렇게 하신 거예요. 뭔가 잡았을 때 살짝 잡기 힘들어. 스트랩 감으세요. 스트랩 감고. 자, 한 번씩 해보시고요. 자, 다음에는 광배근. 지금 우리는 등의 약간 위쪽이라면 약간 아랫부위를 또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거의 포인트는 요 근육을 쓰는 이제 그 방법인데요. 요 근육을 써서 그 운동을 해서 반복수와 중량을 맞췄을 때 얘가 성장 자극을 딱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딱 커지죠. 자, 그러면 광배근은 어떻게 하느냐? 광배근은 약간 이완시키는 부분하고 광배근까지 이완시키려면 팔이 많이 나가줘야 됩니다.
앞으로. 그래서 광배근 같은 경우 우리가 지금 좀 전에 설명드린 요 부위는 어느 정도 요 동작만 돼도 발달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광배근까지 하려면 길게 뽑아줬다가 들어갈 때 약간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번 동영상 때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등운동, 등으로 하는 방법. 자, 오늘은 겨드랑이 밑부분, 우리 front double biceps나 lat split pose. 제가 영어에 조금 약합니다. 자, 그래서 그 포즈를 취했을 때 넓어질 수 있는, 실질적으로 역삼각형이라고 했을 때 윗부분이에요. 그 부분이 넓어져야 되는데, 자, 그 근육을 써서 이제 동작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실질적으로 케이블 로우나 레버 로우, 우리 바벨이나 그런 걸 가지고 한번 시범을 보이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 웨이트 트레이닝은 과학이라고 외치면서도 1번, 2번 동작 가지고 가르친다든지 또 그렇게 배운다든지 움츠려서 그냥 느낌만 온다. 자, 그건 과학이 아닙니다. 그런 어떤 뭐 앉았다 일어났다 그런 거는 누구나 다 시킬 수도 있고 따라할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조금 더 시선을 우리가 좀 더 다시 한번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을 새롭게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아마 아, 이거구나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무튼 자, 한 번씩 해보시고요. 발달을 시켜서 모두가 몸짱이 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피트니스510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